우리 저기 그 팬이 이태백이라고 있거든. <laughs> 그 팬이 그 노래를 불러달래. 그거하고 그 이태백이 형님이 부른 노래하고 어차피 연습하는 게 그 노래를 하려고 그래요. 이제 거기다 레퍼토리를 넣어놨네. 예.
형님이 누구예요?
예? 하태찬이라고. 내가 노래 불러줄게. 그 노래 불러 가수가 있어. 근데 아직 음은 다 잘 못 잡지만 몇 번은 불러봐야 돼. 왜냐면 들어갖고 다 될 것 같으면 모든 노래 다 잘하지. 예. 그 혹시 있나요? 이 저기를 봐봐요. 그 뭐지 15-2로 넘어가든지 아니다. 저기 15 4 연습용 그 MR용 옆에 보면 4- 그럼 거기 있을 거야. 15-4. 예, 그렇지. 거기 예, 그 옆에 보면 내 사랑 로미오 그거하고 하태찬이 이 가수 거하고 한번 연습을 해봐야지. 자꾸 불러보지. 우리끼리 이렇게 하는 것도 있잖아요. 예, 어차피 뭐 우리가 뭐 전문도 아닌데. <laughs> 자, 일단은 준비가 됐나요? 잠깐만요. 에이, 내가 찾는 게 더 빠르겠다. <laughs> 예.
대박이님 못하신다.
아니, 옆에서 15- 여기. 아니, 해말이 아니요. 옆으로. 여기. 어둥아, 여기하고. 그걸 앞으로 빼버렸나? 아니, 그냥 이제 어둥아 먼저 할 거니까 상관없어. 예, 일단은. <clears throat> 여기. 어두가를 안 넣었구나.
아까 음아동둥 그거는
여기. 그거 하고, 왜 로미오가 어디로 갔지? 한번 봐봐. 너무 깊이 넣었나? <laughs> 그럼 15-1로 들어가봐. 앞에서 하려고 했어. 없을 수 있어. 자. 코러스 넣어요.
눈빛 속에 정을 담고서 일편단심 나를 향한 고운 미소에 사랑이 순정아 떨어진다 녹아내린다. 천년만년 아껴주리라 어화둥둥 내 사랑아. 아 좋아 좋아. 어화둥둥. 내 사랑아, 어화둥둥 내 사랑아, 하늘 아래 그곳이 너무나도 고울까. 향한 듯한 정을 품고서 일편단심 나를 향한 고운 절개에 사랑이 순정아 떨어진다 녹아내린다. 천년만년 아껴주리라 어화둥둥 내 사랑아. 천년만년 아껴주리라 어화둥둥 내 사랑아.